니니키즈.
<laughs> 숫자 1, 숫자 1! 이 세계여행 게임 너무 재밌다. 맞지, 찌니야?
응!
진짜로 해외여행 한번 가보고 싶다. 좋았어. 다음은 내 차례지? 야! 여기는 어디지? 찌니야, 아무래도 우리 아까 그 게임 속에 들어와 버린 것 같아.
응?
좋았어. 게임을 전부 클리어하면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 같이 떠나보자.
응, 응.
어디로 떠나볼까? 주사위를 굴려보자. 숫자 1이 나왔어. 미국. 미국으로 고고! 와, 멋진 편집샵이다. 찌니야, 본격적으로 미국 여행을 떠나기 전에 미국 전통 의상으로 갈아입고 가자.
응, 응.
대표적으로 알려진 전통 의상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로 아메리칸 원주민들의 전통 복장. 머리 위에 화려한 깃털 모자가 멋지지?
응. 흉.
두 번째로는 카우보이 복장. 주로 서부시대의 남성들이 많이 입었대. 정말 멋지다, 찌니야.
응.
예쁘게 옷도 갈아입었으니까 빠르게 스테이지로 넘어가자. 어? 스케치북이잖아. 자세히 보니 스케치북에 흐린 선으로 미국 국기가 그려져 있는걸. 흐린 선을 따라 미국 국기를 그려보자.
색칠을 해보자. 미국 국기 완성! 국기 안에 있는 50개의 별은 알래스카와 하와이를 포함한 미국의 50개의 주를 상징한대. 정말 많다. 다음으로 넘어가자. 오, 이건 미국을 대표하는 어떤 동물의 그림자야. 같이 퍼즐을 맞춰서 어떤 동물인지 맞춰보자. 우와, 멋진 흰머리 독수리가 나타났어. 흰머리 독수리는 미국을 상징하는 국조로 미국의 각 공공기관에서 상징물로 쓰이고 있어. 오, 재미있는 미국에 대해 알아가다 보니까 너무 배가 고파졌어. 미국 대표 음식들을 먹어보자. 두근두근 뭐가 나올까? 팬케이크. 두근두근 뭐가 나올까? 햄버거. 두근두근 뭐가 나올까? 피자.
두근두근 뭐가 나올까? 프라이드 치킨. 두근두근 뭐가 나올까? 핫도그. 우와, 랜드마크 퍼즐이다. 퍼즐을 맞춰 어떤 랜드마크인지 알아보자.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 사우스 다코타주에 있는 러시모어산. 그랜드 캐니언 국립공원. 우와! 이야! 우와! 미국 여행을 무사히 끝마쳤어. 찌니야, 오늘 미국 여행 어땠어? 너무 즐거웠지?
응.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세계 여행 같이 떠나보자.